지금도 코로나가 약간 유행하고 있습니다. 근데 처음 코로나라는 바이러스가 막 유행할 때 더불어서 같이 유행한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같이 유행한 게 뭐냐면 소설입니다. 알베르트 까뮈의 페스트라는 소설이 유행했습니다. 막 사람들이 다시 읽기 시작한 거예요. 잘 아시겠지만 알베르트 까뮈의 페스트는 1940년대 프랑스 오랑이라는 지역을 이렇게 배경으로 하고 있는 소설이에요. 갑자기 오랑이라는 도시에 페스트, 흑사병이 퍼진 겁니다. 그러자 그 마을을 고립시킵니다. 아무도 그 마을에서 탈출할 수 없게 이렇게 딱 막아버린 거예요. 그 마을에 갇혀버린 많은 사람들이 하루에 수십 명, 수백 명씩 막 죽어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병원도 찾아가고 또 시의회도 찾아가고 막 찾아가는데 사람들이 막 죽어가니까 결국에 찾아간 곳이 어디냐? 성당입니다. 신부에게 가갖고 위로를 받고 싶어 했던 거죠. 근데 신부가 이렇게 막 죽어가는 사람들, 위로를 받고 싶어하는 많은 사람들한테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 페스트, 흑사병은 신이 내린 징벌이다. 그러니까 너희는 회개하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신 거예요. 점점 마음이 어두워지고 우리가 잘못한 게 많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벌을 받나 하면서 집단적으로 오랑이란 시에 많은 사람들이 무기력에 빠집니다. 이때 주인공 의사 루에가 딱 한마디를 합니다. 페스트와 싸우는 유일한 방법은 뭘까요? 페스트와 싸우는 유일한 방법은 성실함이다. 의사 리웨는 정말 자기의 의사의 본분을 성실하게 막 하면서 사람들을 치유하고 돌보고 합니다. 근데 이 리웨와 대조적으로 이제 이 소설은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일부의 사람들은 도시가 폐쇄됐으니까 물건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할까요? 물건을 밀수합니다. 그래서 엄청난 부를 축적하기도 해요. 어떤 사람들은 끊임없이 탈출하려고 이렇게 경비병이 서 있는데 경비병에게 뇌물을 주기도 하고 뭐 탈출을 시도하다 잡히기도 하고 뭐 이런 일들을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낙담해서 방탕한 삶들 살기도 하고 무기력해지기도 합니다.
이런 다양한 사람들의 모습을 그리고 있는 게 페스트라는 소설의 내용이에요. 그리고 결론은 이제 갑자기 페스트가 사라지고 사람들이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페스트는 아직도 숨겨져 있다. 우리의 인간의 모습을 드러나기 위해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끝나는 소설입니다. 근데 이 소설에서 아주 극적인 변화를 일으킨 한 사람이 있어요. 페스트가 오랑이라는 지역에서 유행하니까 외부에 있던 사람이 여기에 취재하러 와요. 기자입니다. 그 사람이 랑베르라는 사람입니다. 이 랑베르라는 사람이 기자인데 오랑 지역에 와서 이제 페스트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보려고 하는데 폐쇄가 되니까 탈출할 수 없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은 탈출을 해야 된다고 막 얘기하는 거예요. 왜? 나는 이 오랑 지역 사람이 아니니까 나가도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나갈 수 없잖아요. 근데 이 사람에게 이 이유 말고 또 하나의 이유가 있었어요. 자기가 너무 사랑하는 아내한테 가고 싶은 거예요. 끊임없이 탈출을 시도합니다. 그래서 탈출을 시도하다가 경비병에게 뇌물을 막 줘요. 그리고 어느 순간 정말 탈출할 수 있는 기회를 잡습니다. 근데 그 탈출할 수 있는 기회를 잡은 그 순간에 이 사람이 갑자기 확 변해버려요. 나는 더 이상 탈출하지 않겠다. 그리고 이 사람이 한 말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기도 한데, 혼자만 행복한 것은 부끄러운 일입니다. 자기가 탈출해서 오랑이라는 페스트가 막 창궐한 그 도시를 탈출해서 혼자만 안전한 곳으로 가는 것은, 그리고 그 안전한 곳으로 가서 아내와 만나서 행복해지는 것은 부끄러운 일입니다 라고 깨닫는 거죠. 왜? 주인공 리웨와 여러 사람들이 고군분투하는 모습을 보면서 자기도 그들과 같이 페스트를 이기기 위해서 성실하게 고군분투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떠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있겠습니다. 나는 이 도시와는 무관하고 여러분과도 아무 상관이 없다고 생각해 왔습니다. 그러나 내가 원하건 원하지 않건 나도 이곳 사람이라는 것을 이제 알았습니다. 이 사건은 우리 모두와 관련이 있는 것입니다. 랑베르는 변한 거죠. 나는 이 마을 사람, 오랑 마을 사람이 아닌데? 라고 생각하다가 마음이 변한 겁니다. 그러면서 무관한 사람인데 무관한 사람이 아니라 나는 이곳과 관계가 있고 이것과 관련이 있으니 페스트와 싸워야 되는 사람입니다라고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그리고 이 소설의 가장 유명한 문구인 혼자만 행복한 것은 부끄러운 일입니다라는 유명한 말을 랑베르가 남기게 됩니다.
저는 이 소설을 오래전에 읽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말에 되게 감동돼요. 혼자만 행복한 건 부끄러운 일입니다. 우리는 행복을 막 얘기하고 즐겁게 사세요 얘기하는데 알베르트 까뮈는 그렇게 혼자만 행복한 것은 아니에요 라고 얘기해 주는 거죠. 근데 생각해 보면 오늘날 우리에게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잖아요. 행복하세요. 근데 그 행복은 대부분 혼자만 행복한 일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형보다 내가 더 맛있는 걸 많이 먹어. 기분이 되게 좋잖아요. 행복하잖아요. 동생보다 내가 더 재미난 영상을 더 많이 봐요. 재미난 게임을 더 많이 해. 행복하잖아요. 그런데 그거는 어쩌면 부끄러운 일이죠. 동생이 엄마의 사랑을 독차지해요. 어리니까. 근데 그거는 행복한 일이지만 어떤 면에서 부끄럽죠. 혼자만 있어. 그래서 많은 사람에게 사랑을 받아요. 그것도 어떤 면에서는 행복하지만 부끄러운 일일 수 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또 우리가 직장에 갔어요. 너무나도 좋은 연봉을 받고 너무나도 좋은 대우를 받아요. 행복한 일이에요. 그런데 나만 행복해지면 부끄러운 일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이런 부끄러운 일에 대한 얘기를 정말 잘 설명하고 또 그 부끄러운 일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 혼자만 행복하지 않고 더불어 행복한 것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잘 얘기하고 있는 게 오늘 읽었던 신명기 3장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읽었던 신명기 3장 20절을 다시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주님께서는 당신들과 마찬가지로 당신들의 동기에게도 편히 쉴 곳을 주실 것이니 그들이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요단강 서쪽에 마련하여 주신 땅을 차지한 다음에야 당신들은 제각기 내가 당신들에게 준 이 땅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 본문에서 당신들과 마찬가지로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당신들과 마찬가지로라는 전제를 뭘까요? 이 당신들이라고 지목되어 있는 요단 동편의 세 지파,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는 이미 땅을 차지하고 있다는 거죠. 이미 땅을 차지하고 있고 있어서 이들이 갖고 있는 게 뭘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 편히 쉴 곳이에요. 이들은 편히 쉴 곳을 얻은 겁니다. 광야 40년 그들의 엄청난 방황에서 이제는 집이 있는 겁니다.
근데 이 편히 쉬다라는 히브리어가 나파흐인데, 이 나파흐라는 이 단어는 여러분이 잘 아는 사람의 이름과 동일한 단어예요. 누구? 노아. 노아의 이름을 이렇게 발음하면 노아흐거든요. 그러니까 나와흐 이 비슷하잖아요. 이 나와흐라는 어떤 뜻이냐면 평안하긴 한데, 쉼 있는 삶이긴 한데, 혹은 안식이 있는 삶이긴 한데 어떤 안식이 있냐? 정착할 곳이 있어서 정착함으로 인해서 쉼을 얻는 것. 그런 뜻이 1차적으로 갖고 있는 나바흐의 뜻입니다. 즉 생각해 보세요. 누군가가 직장에서 열심히 일했어요. 누군가 학교에서 열심히 공부했어요. 누군가가 공사장에서 땀을 흘리면서 열심히 노동을 했어요. 누군가는 밭에 나가서 열심히 막 곡물을 키우고 떼약밭에서 일했어요. 근데 돌아올 집이 없어요. 집에 가서 누울 공간이 없는 거예요. 비를 막아줄 천정이 없고요. 지붕이 없고요. 바람을 막아줄 울타리가 없어요. 누군가에게 나의 편안한 모습을 가려줄 벽이 없어요. 추위에 따뜻하게 만들어줄 방바닥이 없고 더위에 시원하게 만들어줄 바람이 없는 집이에요. 그런 집이 없어요. 무방비 상태에 놓여야만 합니다. 무방비 상태에 놓여 있는 것, 편안함이 없는 상태인 거죠. 근데 이 편안함을 얻은 사람들이 누구냐? 요단 동판의 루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인 겁니다. 모세가 그들에게 너희가 그렇게 편안한 쉼을 쉴 곳을 얻었잖냐. 근데 9개 반지파는 아직 얻지 못했으니까 그들에게 얻을 수 있도록 너희도 동참해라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런 분위기와 이 말씀이 꼭 까뮈가 얘기한 혼자만 행복한 것은 부끄러운 일이에요 라고 하는 그 말과 상통합니다. 너희만 편안하면 부끄러운 거야. 같이 편안해야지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제가 몇 년 전에, 요새는 이제 잘 못하지만 몇 년 전에 노숙자 봉사를 하시는 이렇게 사람들과 같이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분들이 노숙자를 돌보는데 어느 날 이제 고속터미널에 저랑 같이 간 거예요. 그리고 고속터미널에 같이 갔더니 그 고속터미널에 이렇게 앉아있는 의자가 장의자가 있잖아요. 근데 그분이 그걸 보면서 되게 안타까워 하시는 거예요. 왜 이렇게 안타까워 하시냐고 물어봤더니 긴 그 장의자 중간중간에 이렇게 파이프를, 아치형 파이프를 이렇게 다 이렇게 조그만 걸 박아놓은 거예요. 저게 안타깝다고. 저것 때문에 노숙자들이 저 의자에 못 눕는다.
노숙자들이 그 의자에 누워서 그래도 한기든 습기든 막을 수 있었는데 이제 못 눕는다고. 아마도 노숙자들을 못 눕게 하기 위해서 박은 것 같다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노숙자들도 가끔 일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열심히 일해요. 근데 돌아와서 쉴 곳이 없는 거예요. 일이 마치는 그 순간이 지옥인 거죠. 한번 여러분들도 생각해봐요. 열심히 공부했는데, 열심히 일했는데 돌아갈 집이 없어요. 쉼이 없잖아요. 이스라엘의 9개 반 지파는 지금 쉼을 얻지 못합니다. 왜? 자기가 정착할 곳이 없기 때문입니다. 근데 정착할 곳을 이미 얻은 2개 반 지파, 루벤, 갓, 므낫세 반 지파는 사실은 그 자기의 쉼을 얻는 공간을 혼자만 얻은 게 아닙니다. 사실 이스라엘 전 지파가 헤스본 왕 시혼과 바산 왕 옥과 싸워서 얻은 땅이죠. 그들이 두 지파 반이 싸워서 얻은 땅이 아니라 이스라엘 전 공동체가 같이 싸워서 얻은 땅이에요. 즉 같이 얻은 땅이니 누군가의 또 쉼을 얻을 땐 같이 참여하는 것이죠. 즉 우리가 얻은 것이 나 홀로 얻은 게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야 됩니다. 내가 얻은 게 나 홀로 얻은 게 절대 아닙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공부를 해요. 공부를 아주 잘해서 열심히 해서 칭찬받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내가 공부를 잘하기 위해서 나만 잘했을까요? 학교가 있고요. 가르치는 선생님이 있고요. 학교를 운영하기 위해서 건물을 지키시는 분이 있고요. 학교에 물을 공급해주는 수도사업소가 있고요. 학교에 전기를 공급하는 한전이 있어요. 그런 게 다 없으면 우리는 공부를 제대로 할 수 없어요. 아무리 내가 똑똑해도 나 혼자는 공부를 잘할 수 없습니다. 운동도 마찬가지예요. 나 혼자 잘할 수 있나요? 누군가 가르쳐주는 사람이 있고 운동장이 있고 운동장을 관리하는 사람이 있어야지만 잘할 수 있습니다. 즉 내가 잘하는 건 누군가의 더불어함이 있기 때문에 잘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위대한 시인 중에 한 명인 라이너 마리아 릴케라는 사람이 엄숙한 시간이라는 시에서 이렇게 얘기해요. 제가 읽어드리면 이렇습니다. 지금 세상에 어디선가 누군가 울고 있다. 지금 까닭없이 울고 있는 사람은 나를 위해서 울고 있다.
지금 세상 어딘가에선가 누군가 울고 있다, 웃고 있다. 지금 까닭없이 웃고 있는 사람은 나를 위해 웃고 있다. 지금 세상에 어디선가 누군가 걷고 있다. 그 지금 정처 없이 걷고 있는 그 사람은 나를 향해 오고 있다. 지금 세상에 어디선가 누군가 죽고 있다. 지금 까닭없이 죽고 있는 사람은 나를 쳐다보고 있다. 릴케는 이유 없는 많은, 까닭 없는 많은 것들이 있어서 내가 만들어졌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까닭 없는 많은 것, 이유를 알 수 없는 많은 것에 의해서 우리가 살아가요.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을 통해서. 그러니 우리가 해야 될 게 뭡니까? 감사와 겸손입니다. 근데 만약에 그 감사와 겸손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자기가 얻은 소득이 다 자기 것만 같아요. 그러니 자기가 써도 무방해요. 자기가 이룬 성과가 자기 것 같으니까 자기만 자랑해요. 그리고 남을 무시하게 됩니다. 그리고 심지어 못한 사람을 불쌍히 여겨요. 불쌍히 여긴다는 말이 좋은 말이기도 하지만 남을 깎아내리는 사람입니다. 깎아내리는 말이기도 하죠. 가끔 저는 자선이라는 말이 걸릴 때가 있어요. 자선이라는 말이 어떤 뜻이냐? 남을 불쌍히 여겨서 내 것을 나눠주는 행위라고 사전적 정의예요. 근데 좋은 말이지만 이것을 잘못 적용하면 어떻게 되냐면 나는 되게 훌륭하고 나는 받았는데 내 걸 나눠주는 거야 라고 생각하면 큰일 나는 겁니다. 내 거를 나눠주는 이후에 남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도 있어야 되지만 내게 내 거가 아니라 더불어 얻은 거라는 사실을 인식해야 되는 거죠. 요단 동편에 있었던 므낫세, 갓, 루벤 반지파는 그런 인식을 하라는 거죠. 그래서 모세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이라고. 그 땅이 너희가 스스로 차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준 땅이라고 얘기해요. 잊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그 땅을 준 그 역사를 이루는 행동은 이스라엘 전 백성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언제나 하나님에 대한 감사, 동료에 대한 고마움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럴 때 공동체가 공동체다워지는 것이죠. 공동체가 공동체다워지지 않고 자기 것이 자기 거라고 착각하는 모습을 잘 드러낸 게 오늘 읽었던 고린도전서 11장의 내용입니다. 고린도전서 11장의 내용은 무슨 내용이냐면 초대교회에서 성찬을 나누는 내용입니다. 근데 고대교회의 성찬은 지금같이 우리가 이렇게 떡 한 조각 포도주 잠깐 찍어서 먹는 게 아니라 그냥 식사를 했습니다.
지금의 애찬이라고 하는 식사를, 공동 식사를 한 겁니다. 근데 공동 식사를 교회 주방에 있어갖고 막 같이 만들어서 먹는 게 아니라 현대의 포트락 파티와 같이 집에서 음식물을 들고 온 겁니다. 집에서 음식물을 들고 와서 같이 나눠 먹는 거예요. 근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부자는 그래도 여유가 있으니까 좋은 음식을 가져오는 거예요. 그리고 시간도 딱 맞춰서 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딱 맞춘 시간에 자기들의 좋은 음식을 같이 나눠 먹어요. 근데 가난한 사람들은 척박하고 별로 좋지 않은 음식을 가져올 뿐만 아니라 심지어 가져오지 못하는 사람도 있었던 거죠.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 중에는 시간을 지키지 못하는 사람이 많았던 걸로 보여요. 왜? 노동을 해야 되니까. 아니면 집안일을 잘 처리해야 되니까 늦게 나타나는 겁니다. 근데 부자들은 자기들이 가져온 음식을 그냥 자기들끼리 나눠 먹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어떤 사람은 배고픈데 어떤 사람은 술에 취하기까지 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배불리 먹은 거죠. 그러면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어떤 문제? 부자는 부자끼리, 가난한 사람은 가난한 사람끼리 판을 나눠버린 겁니다. 분당이 있다는 겁니다. 부자가 노예의 노동 때문에, 가난한 자의 헌신적인 그들의 돌봄 때문에 자기가 부자로 살고 있다는 인식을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자기 건 자기 거예요. 자기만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 공동체가 분개할 정도로 분열이 있었다고 얘기합니다. 이게 2000년 전만의 일은 아닙니다. 제가 아는 모 교회는 부자들만 모이는 공동체가 있고 <laughs> 가난한 사람만 모이는 공동체가 있는 교회도 본 적이 있어요. 현대에도 그래요. 너무나도 안타까운 일이죠. 자기가 갖고 있는 재산은 사실은 분명 그의 뛰어난 머리, 좋은 배경, 그리고 좋은 여러 사람과의 만남으로서 얻어진 건 맞습니다. 하지만 자기가 얻은 것은 타인의 노동에 의해서, 타인의 배려와 타인의 여러 가지의 관계에 의해서 만들어진 겁니다. 그것을 인식할 때 자기 재산은 자기 게 아닌 거죠. 이게 돈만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자기의 지식도 자기의 경험도 다 타인과 더불어서 만들어진 겁니다. 그러니 자기 게 아닌 거죠. 자기의 재주도 사실은 누군가의 도움을 통해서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니 나눠 가져야 되는 거예요. 나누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근데 우리는 가끔 자선이라는 포장으로 내 거를 주는 것 같이 얘기하는 거 아니고, 분명 자선은 중요한 이야기지만 우리가 나눠주는 건 당연한 겁니다. 이 당연함을 저도 못합니다. 꼭 내가 번 돈이 다 내 거 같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물건이 다 내 거 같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다고요. 제 욕심이, 제 소유욕이 그걸 못하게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신명기는 모든 사람에게 편안함을 주는, 안식을 주는 공동체로서의 이상을 갖고 있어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더불어 같이 싸워주고 더불어 같이 얻어가야 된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내가 쉼을 얻었다면 타인의 쉼을 걱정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신명기가 바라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신명기에서 안식일 규정, 십계명의 네 번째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는 말에서 창조의 이야기가 빠지고 뭐가 들어가냐면 노예에서 해방된 사건이 들어가요. 노예에서 해방된 그 사건을 기억하면서 너희는 언제나 타인의 해방을 생각해라. 타인의 평안을 생각하는 공동체가 되라 라고 신명기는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중요합니다. 누군가 쉴 곳을 얻어주는 사람, 그것이 우리가 하는 일인 것 같아요. 그리고 예수님도 그렇게 오셨잖아요. 예수님이 무거운 짐진 자 다 내게 오라고, 내가 쉼을 준다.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제자잖아요. 우리도 쉼을 더불어 주는 사람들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누군가의 편안한 쉼터를 만들어가는 일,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되는 거죠. 그 쉼터가 건물이기도 하고 마음의 자리이기도 하고 관계이기도 할 겁니다. 약간 번외로 도스토예프스키가 여러 많은 소설을 썼습니다. 그 중에 까라마조프의 형제들이라는 소설이 있는데 여기에 약간 건물에 대한 얘기가 나와요. 그러면서 제가 어디선가 들었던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도스토예프스키는 혐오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자기 소설을 쓰면서. 근데 도스토예프스키가 가장 혐오한 사람이 누구냐? 이렇게 얘기하면 되게 죄송한데 건물주입니다. 왜? 건물에서 나오는 세로 편안한 삶을 혼자만 살기 때문에. 아마 그 당시에는 그렇겠죠. 그런 사람을 제일 혐오했다고 써 있습니다. 우리는 조물주의 건물주라고 건물주를 찬양하는 문화를 갖고 있어요. 근데 도스토예프스키는 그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 되냐? 건물을 가졌으니 세를 받고 사니 모험을 하지 않는다. 위험에 도전하지 않는다. 어떠한 사랑을 나눌 때에 있어서도 자기의 건물을 생각한다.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삶에 고민이 없습니다. 편안하니까. 그러면서 더불어 이렇게 얘기합니다. 건물이 무너지면 삶이 무너지는 사람이 건물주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무 아픈 얘기죠. 그러면서 한 가지 더 얘기죠. 편안하게 쉬는 인간은 편안하게 쉬기만 하면 문제가 발생한다. 왜? 도덕성이 파괴될 거기 때문에. 매일 노는 사람은 도덕성이 무너질 것이다. 왜? 도전이 없기 때문에. 이게 뭐 일을 찾는데 노는 거 아니고 그냥 아주 편안해서 돈이 많아서 쉬는 사람들을 얘기하겠죠. 그래서 도스토옙스키는 매일 노동했다고 그래요. 여러분, 현대가 막 건물주를 찬양하고 막 소득을 가져서 편안한 삶을 사는 걸 찬양하고 소비를 찬양하고 뭐 SNS를 통해서 나에게 선물이야 뭐 이런 것들을 찬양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 더불어서 해야 된다는 거죠. 뭘? 남에게 평안을 주는 삶을 살아가는 것까지 같이 해야지 나의 행복이 더불어의 행복이 된다고 얘기합니다. 까뮈가 말한 대로 혼자만 행복한 건 부끄러운 일입니다. 더불어 한 가지 더 이야기하자면 영적인 행복도 마찬가지 같습니다. 여러분, 영적으로 우리가 구원받은 행복을 갖습니다. 그 행복을 나만 갖고 있는 건 부끄러운 일일지 모르겠습니다. 영적인 하나님의 행복을, 영적인 편안함을 얻지 못하는 사람을 구원해 주는 일에 우리가 앞장서서 나가는 일이 또 우리의 일이지 않을까 더불어 생각합니다. 그 일을 잘할 때 하나님이 주신 이 땅이 하나님의 나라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우리의 삶을 살아가기 소망하고 그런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꿈꾸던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만들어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고린도 교회 사람들은 성찬을 기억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성찬을 물질화했어요. 그냥 성찬을 밥 먹는 일로밖에 바꿔버리지 않았어요. 성찬을 성찬답게 만드는 건 사랑의 나눔이고 누군가 행복을 만들어가는 일이에요. 근데 자기 배만 생각하니 성찬이 물질이 되고 만 겁니다.
우리의 성찬은 더불어 살아감에 있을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즐거운 공동의 식사가 우리의 삶에서 이루어질 거라고 믿습니다. 그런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소망을 담아서 제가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신명기 3장은 나만 편하게 쉬는 것이 편안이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부끄러운 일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기에 신명기의 기자는 자기의 편안을 취했을 때 동료의 편안을 취하기 위해서 일어났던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를 찬양해 줍니다. 그들의 용기를 높여줍니다. 주님, 우리가 그들을 본받아 우리의 편안과 더불어 타인의 평안을 만들어가고 세워갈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쉼을 주신 것 같이 우리 또한 누군가의 쉼을 주는 주님의 사람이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성찬이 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